바느질하는 옷수선 이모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 바지, 그냥 보통 바지입니다. 이 바지 지퍼를 고쳐 볼게요. 지퍼를 고칠 때, 이제 지퍼를 고칠 때 저 같은 경우는 요, 요 안쪽, 요 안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뜯습니다. 그 이거 이렇게 칼로 잡고 뜯어도 돼. 저번에 그 청바지 하나 고치다가 날라간 거, 그 고치는 거랑 거의 같아요. 요 칼 못 쓰신, 사용하기 힘드신 분은 이제 실밥을 일단 하나씩 하나씩 전부 뜯는다는 거. 뜯어서 이렇게 하세요. 제가 요거를 뜯다 보면 그 이렇게 지그재그 해준 데 있잖아요. 거기 부분이 있고, 지퍼 고치는 거는 거의 비슷해요. 바지마다 살짝 다르긴 해. 신사복하고 이런 바지하고 다르긴 하는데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 제가 이렇게 잡아 당긴다고 이거 배우시는 분들도 잡아 당기시면 안 돼. 저는 이게 어디가 단단하게 박혀 있고 어디가 안 단단한지 알으니까 그 부분을 당기는 거고 실 부분을 당기는 건데 잘 하신 다음에 당기세요. 요렇게 해놓았어. 여기 끝 뜯고 여기 끝 떴어요. 그 다음에 뜯을 부분은 이제 지퍼. 지퍼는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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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여기, 아이고, 요 부분에 보면 이렇게 막 이렇게 생긴 데 있어. 고기 선 가기 전까지 그냥 이렇게 뜯으시면 돼. 간혹 가다가 옷에 때려서 잘 뜯어지는 게 있고 안 뜯어지는 게 있어. 요거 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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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요렇게 튼튼하게 박아진 데가 있어. 그러면 걔를 또 잘 뜯으세요. 왜냐면 거기는 많이 이렇게 적었댔기 때문에 잘못 뜯으면 원단이 나가버려. 그래서 이렇게 지퍼를 뜯으시고, 여기도 요 부분도 여기거든요. 요 부분도 많이 왔다리 갔다리 했다는 거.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튼튼해요. 그래서 요 부분도 이렇게 살살살살 벌려갖고 이렇게 잘 뜯으셔. 됐죠? 그리고 제일 뜯기 쉬운 부분이 여기야. <laughs> 여기는 그냥 이렇게 잡아 당기기만 하면 돼. 됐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저거 되는 경우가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여 밑에까지 있어 갖고 이게 안 돼. 이제부터는 실밥을 전부 뜯겠습니다. 이 실밥 뜯는 거는 녹화하지 말고 그냥 뜯을게요. 요 바지가 저기 미싱 이 옷을 고치는 수선이요.
옷을 고치는 게 미싱을 하는 것보다 이 이렇게 하는 작업, 이, 이, 이렇게 실밥들 뜯고 옷을 해체시키는 부분, 이 부분에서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거는 빨리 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제가 이제 동영상을 찍을 때 저는 이제 한꺼번에 그걸 다 올려야 되는 줄 알았어. <laughs> 그래갖고 한꺼번에 다 올리고 났더니 어, 그게 아닌 거야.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올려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처음에 생각은 한 개씩만 올리고, 아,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뭐 그냥 그냥 그날 이렇게 너무 심하게 바쁘지 않은 날, 어차피 봄 되면 이거 못 올리거든요, 제가. 왜냐면 일해야지, 돈 벌어야지, 이거 올릴 시간이 어딨어. 그래서 여기는 절대 손으로 저기 이렇게 팍 하면 안 되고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실밥으로 뜯으세요. 전부. 요 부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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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은 왜냐면 잘못 뜯으면 여기 찢어지잖아. 그래서 여기는 이걸 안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실밥으로 뜯어. 이렇게 뜯어도 충분히 뜯어져요. 그렇게 막 힘들진 않아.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했으면 다 뜯었습니다. 실밥도 다 뜯고 모두 다 뜯고 실밥이 일단 깨끗하게 정리가 됐어요. 이렇게 전부 실밥을 전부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미싱을 하러 가겠습니다. 이게 제가 그 원래 말은 빨리긴 해요. 빨리긴 하는데 동영상 찍은 게 막 뭐 이십 분이면 너무 기네 뭐 하네 이런 소리를 한번 듣고 나니까 말도 빨라지고 막 빨리 막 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해갖고는 일이 안 되거든. 그래서 그냥 저는 뭐 제 페이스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피시면 요 바늘 자국이 있어. 요 원래 여기 했던 바늘 자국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선을 보면 이렇게 선이 이렇게 쏙 들어간 데가 있어요. 이 선이 뭐냐면 요 이빨 부분, 요 톡 튀어나온 부분이 원래 거기 있던 데예요. 그러면 이제 그거는 그렇다 치고 요 미싱에 나중에 노루발이 아니 아니 스테치를 이렇게 가야 돼. 여기를 이렇게 가야 돼. 이빨 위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그러기 때문에 요거를 갖다가 여기를 요 부분을 요 하얀 거 있는 부분을 여기 보면 여기 스테치가 있어요. 요 바늘 한 자국, 요 벌린 거에 바늘 한 자국에 그 지나갈 부분에다 놓고 요렇게 놓으세요. 지나갈 부분에다 놓고 먼저 여기를 이렇게 해주는 거야. 여기로 완성, 여기 했을 땐 여기가 이빨이 아니 지퍼가 요만큼 나와. 그러니까 요렇게 지퍼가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조금.
그렇게 나와서 여기를 일단 이렇게 박으세요. 박았어. 박은 다음에 아까 여기가 이렇게 가야 된다 그랬어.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은 얘를 이렇게 제켜요. 요거 요거를 이렇게 제켜. 왜냐면 얘를 얘가 물리면 안 돼. 한쪽은 물렸어요. 한쪽은 아까 여기를 박았기 때문에 한쪽은 박혀 있어. 한쪽은 안 박혔어. 안 박힌 걸 이렇게 접어. 안쪽으로. 위쪽으로. 요 위쪽으로 이렇게 접고 여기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박혔잖아요. 이렇게. 요, 요 부분에 여기 스티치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 부분 요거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었어요. 여기 안 물렸어. 지퍼 이빨 아니 지퍼가 한쪽만 있어. 거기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그 둥근 부분 겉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곡선된데 거기를 이렇게 박는 거예요. 이거는 두 번 가사리가 떼 있으니까 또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것도 노루발이 한 노루발이 안 돼요. 그냥 그 노루발 반 정도에다가 요 노루발 반에다가 먼저 박은 걸 놔. 그러면 여기가 요렇게 돼. 두 번 스티치가 때려졌어요. 두 번 스티치가 때려졌고 얘는 안 물었어요. 요렇게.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펴서 얘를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아까 이게 이거 보고 우리 옛날에 댕고라 그랬던 것 같아. <laughs> 왜 댕고인지 몰라. 근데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저는 얘를 이렇게 놓고 요걸 한번 이렇게 찝어줘. 왜냐면 그래도 내가 막 박았을 때, 그러면 아까에 박은, 박은 데가 여기 있어. 여기 그 박은 거를 여기다 놓고 요거를 이렇게 놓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여기가 편하게 놓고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여기 아까 그 이빨, 이빨 부분 밑에까지는 있어. 그러면 거기를 이렇게 놓고 위에까지 쭉 오는 거야. 이 이빨 바로 옆으로 선이 아니죠, 원단이 가야 돼요. 이 모르겠, 정확하게 모르겠으면 만들어진 바지를 하나 옆에다 놓고 걔를 보면서 하셔. 그러면 더 간단해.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이빨이 안 보이죠? 이렇게 했으면 이빨을 요걸로 가렸어. 여기 됐어. 여기도 이렇게 됐어. 이제 그 다음에 다시 밑으로 다시 밑으로 가면 원래 여기서 내가 여기까지 뜯었잖아요. 여기가, 여기까지가 지퍼인데 내가 여기 밑에까, 지퍼 밑에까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뜯었단 말이지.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뜯었단 말이지. 거기서 시작을 해서 올라오셔. 그리고 이게 올라오시는데 이건 지금 방식이 아니고 옛날 방식이에요. 예전 방식. 예전 방식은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여기까지 올라와 갖고 요즘 방식은 여기서 그냥 끝내요. 그래서 내 생각엔 지퍼가 더 잘 망가지는 것 같기도 해. 여기서 조금 더 올라오세요. 한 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게 올라오셔갖고 바늘을 찍어 돌리셔. 돌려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는 거야. 여기가 요렇게 돌아간 부분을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게. 그래서 해갖고 요렇게 찝으셔. 요렇게 삼각형을 만드는 거야. 여기를. 여기를 보이나요? 그러면 옛날에는 이 시-, 저기 바지 만들 때 이렇게도 만들었어요. 저가 할 때는. 근데 요새 바지들은 이렇게 안 돼 있어. 근데 제가 지퍼를 고칠 때는 꼭 요렇게 해. 왜 그러냐면 그 그렇게 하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이거 지퍼가 딱 열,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저기 이거 허리단을 안 해갖고 여기 걸려서 그래. 이게 뒤에. 자, 열었어. 열었을 때 얘가 이렇게 되면요. 여기가 이렇게 지금 떴잖아. 그래서 아까 여기 박아주는 게 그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너무 이렇게 햇바닥 벌어지면 이빨이 보이잖아요. 이빨이 안 보이라고 여기 삼각형을 해주는 거야. 삼각형을 해주면 이빨이 안 보여요. 그러면 조금 더 튼튼해. 그리고 나면 이제 다시 지퍼를 올리고, 지퍼를 올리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이렇게 뒤집어 보면 먼저 여기 박은 데가 보여. 그거를 겉으로 박아주는 사람이 있고 안으로 이렇게 박아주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그 박은 것보다 살짝 위에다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박으세요. 그러면 다시 지퍼를 내리면 이렇게 생겨. 이렇게 생기면 지퍼가 좀 덜 고장나요. 안에가, 안에 이것 때문에. 안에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면 덜 고장나. 이게 안 하면 그냥 지퍼가 헬딱 벌어진다고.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 지퍼를 잘라. 자르고 원상복귀. 원상복귀는 뭐 이게 두 번에 박혀져 있든 세 번에 박혀져 있든 상관이 없잖아. 그냥 나는 박는 거야.
한쪽 완성. 그리고 이쪽도 완성. 이게 이 바지하고 청바지하고 면바지하고 이런 바지 다 거의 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신사복 바지만 이렇게 안 돼 있어. 신사복 바지는요, 솔직히 말해서 사천 원 받고 해주면 안 돼. <laughs> 근데 그냥 그렇다고 뭐 그걸 또 더 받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사천 원을 받는데 신사복 바지는 막 조금 복잡해요. 여러 가지가. 근데 신사복 바지 지퍼를 할 수 있어야 바지 지퍼가 뭐 된다 이거죠. 이제 완성됐습니다. 뭐 그닥 뭐 어렵진 않아요. 해놓고 나면. 완성. 아이고, 완성 됐습니다. 감사합니다.